왜 일어나? 뭐 하려고? 안 돼. 일로 와. 나랑 있자. 일로 와, 일로 와. 안 돼. 가지 마. <laughs> 나 안 놔줄 거야. 계속 이렇게 안고 있을 거야. 밥 안 먹어도 돼. 이렇게 안고 있으면은 에너지 충전돼. 매일 아침마다 출근 준비하느라 이렇게 안고 있지도 못하고 그냥 슝 가야 했잖아. 오늘 같은 날은 이렇게 껴안고서 안 놔줄 때야. 안 되겠다. 꼼짝도 못하게. 다리로도 안아야겠다. 이렇게 포박. <laughs> 벗어나려고? 응, 못 벗어나. 얘 큰일 나. 못 빠져나가. 근데 자기야, 망했어. 나 화장실에 가고 싶네. 아니, 갔다 와도 다시 이렇게 포박 걸려줄 거야? 응. 안 돼. 그럼 참아야지. 걸려주면 안 돼? <laughs> 나 화장실 가고 싶은데. 다시 걸려주라. <laughs> 그래서 그러면 나 금방 갔다 올 테니까 그대로 누워있어. 그대로. <laughs> 뭐야? 자기야, 어디 갔어? 왜 여기 안 누워있고? 왜 포박 걸려준다며? 빨리 일로 와. 일로 와서 다시 안겨. 치. 뭐야. 화장실 괜히 갔다 왔네. 나는 포박 다시 걸려준다 해가지고 화장실 갔다 온 건데.
어. 갑자기 일이 생겼어? 갑자기 생긴 거야? 그래서 나가봐야 돼? 에이, 나는 또 쉬는 날이라 해가지고 하루 종일 껴안고 있을 수 있나 했는데 이렇게 또 나가버린다고 하니까 속상하다, 속상해. 너 갔다 와서 포박? 알겠어. 갔다 와서 그러면 다시 껴안고 있어야겠다. <laughs> 그러면은 나도 뭐 밖에 나갔다 오지 뭐. 밖에 나가서 일 보고 와. 나도 밖에 나가서 산책 좀 하고 올게. 돌아와서는 포박이다. 오케이, 알겠어. 그럼 됐어. <laughs> 조심히 갔다 와. 어.